외국인 감독만 스무 명 지원했다. 황선홍, 귀네슈, 대표팀, 어떤 감독이 가장 좋을까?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두 번째 일정을 마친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이야기다. 지난 삼월 A매치 기간, 대표팀은 태국과의 이 연전에서 일 승 일 무를 기록했다. 홈에서 열린 경기에서 일에서 일 무승부로 우려를 샀으나 원정에서는 삼에서 영 완승을 거뒀다. 대표팀은 사 경기 전적 삼 승 일 무로 승점 십 점을 기록, C조 일 위 자리를 지키게 됐다. 이 위는 승점 칠 점의 중국이다. 대표팀은 이전 일정인 이천이십삼 아시안컵에서 홍역을 앓았다. 아시안컵에서 치른 육 경기 중 구십 분 내 승리를 거둔 것은 단 일 경기뿐이었다. 아시아 중위권 팀들을 상대로도 무기력한 경기력을 보인 것과 더불어 선수단 내 다툼으로도 논란이 됐다. 결국 대회를 치른 이후 대한축구협회는 기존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을 결정했다. 의사결정까지 시간이 지체되며 이번 월드컵 예선 일정까지는 준비 시간이 부족했다. 협회는 황선홍 감독을 임시감독 카드로 꺼내들었다. 일정을 코앞에 두고 선임된 임시사령탑이었다. 황 감독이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다. 흔들리는 팀 내 분위기부터 잡아나가야 했다. 첫 경기 무승부로 위기를 맞았으나 원정에서의 승리로 급한 불은 껐다. 대표팀은 현재 월드컵 이 차 예선 통과가 확정적이라는 평가를 받는다. 조 이 위 자리만 지켜도 현재 단계를 통과하는 것은 가능하다. 대표팀의 남은 일정은 싱가포르 원정, 중국과의 홈경기다. 싱가포르는 현재 피파 랭킹 백오십육 위로 아시아에서도 최약체로 분류된다. 황 감독이 시간을 벌어준 가운데 축구협회의 향후 과제는 새 감독 선임이다. 이십여 명이 넘는 외국인 감독이 지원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 협회는 다음 A매치 일정인 유월 이전, 오월 새 감독 선임 발표를 목표로 움직이는 것으로 알려졌다. 본격 감독 선임 작업에 돌입한 상황에서 축구계 일각에선 유월 이후로 감독 선임을 미루자는 제안이 나온다. 한 축구계 인사는 이 차 예선 통과가 가까워진 상황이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은 피했다. 면서 유월 이후에는 새 감독 선임에서 선택의 폭이 넓어질 수 있다. 고 주장했다. 유월이면 유럽 각국의 리그가 종료되는 시점이다. 새 직장을 찾는 감독이 더 많아질 수 있다. 올여름은 유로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등의 대형 이벤트가 예정돼 있어 더욱 시야를 넓힐 수 있다.
실제 올림픽 참가를 앞둔 감독이 한국 대표팀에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관심을 끌었다. 주인공은 다름 아닌 에르베 르나르 감독이다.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사우디아라비아를 이끌고 우승국 아르헨티나에게 승리해 화제를 모은 바 있다. 이후 프랑스 여자 국가대표 감독을 맡았고 올림픽까지 팀을 이끄는 것으로 예정돼 있다. 이. 월드컵 지휘하고 싶다. 벤투보다 우선순위였던 프랑스 명장. 한국 새 사령탑 물망. 에르베 르나르 프랑스 여자 대표팀 감독이 한국 대표팀 차기 사령탑 후보로 거론됐다. 프랑스 매체 르키프는 삼십 일 한국 시간 한국과 폴란드, 카메룬, 나이지리아, 모로코까지 다섯 팀이 르나르 감독에게 관심이 있다 고 전했다. 르나르 감독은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을 끝으로 프랑스 축구협회와 계약이 만료된다. 이번 주 초 기자회견에서 올림픽이 끝나면 떠나고 싶다는 의사를 프랑스 축구협회에 전달했다. 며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을 마음 한구석에 품고 있다. 남자 대표팀 감독으로 세 번째 월드컵이 되기를 바란다. 이것이 내 개인적인 동기, 라고 밝혔다. 르키프는 르나르 감독을 원하는 팀은 부족하지 않을 것, 이라며 한국을 포함한 다섯 팀을 잠재적인 행선지로 거론했다. 프랑스 출신은 르나르 감독은 아프리카에서 이름을 알린 감독이다. 이천십이 년 잠비아, 이천십오 년 코트디부아르 감독으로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우승을 차지하며 주가를 높였다. 이천십팔 년 국제축구연맹 러시아 월드컵이 르나르 감독에겐 첫 번째 월드컵이다. 모로코를 이끌었던 르나르 감독은 조별리그에선 졌지만 우승 후보 포르투갈에 영에서 일로 석패하고 다른 우승 후보인 스페인과 이에서 이로 비기며 경기력만큼은 호평받았다. 이천십구 년 네이션스컵을 마친 뒤 르나르 감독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아프리카에서 일할 것 같지 않다 는 말과 함께 새로운 도전을 선언했고 사우디아라비아 지휘봉을 잡았다. 사우디아라비아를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본선으로 이끈 르나르 감독은 본선에서 파란을 일으켰다. 조별리그 C조 일 차전에서 리오넬 메시가 이끄는 아르헨티나 대표팀을 이에서 일로 꺾었다. 아르헨티나가 월드컵 출전 사상 처음으로 아시아팀에 패배한 기록이며 A매치 삼십육 경기 무패 행진도 사우디아라비아 때문에 끝났다. 르나르 감독이 한국 대표팀과 연결된 것은 처음이 아니다. 파울로 벤투 감독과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선임 전에도 감독 후보로 거론됐다. 특히 벤투 감독을 선임 전엔 한국 대표팀 감독 일 순위 후보였으나 르나르 감독이 고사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에서 십육 강 목표를 달성한 파울루 벤투 감독과 결별한 한국 축구대표팀은 후임 감독으로 클린스만을 선임했다. 아시안컵 우승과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 본선 진출을 목표로 사 년 계약을 안겼다. 하지만 대표팀은 아시안컵에서 연이은 졸전 끝에 사 강에서 요르단에 영에서 이 완패로 탈락했다. 여기에서 끝이 아니었다. 이강인과 손흥민이 사 강전을 앞두고 몸싸움을 벌였다는 사실이 영국 더선 보도로 알려졌다. 클린스만 감독이 전술적 역량이 부족한 것은 물론이고 선수단 관리에도 실패했다는 평가에 경질 여론이 빗발쳤고 대한축구협회는 일 년 만에 경질을 선택했다. 이어 지난달 이십 일 한국 축구대표팀을 이끌 새 감독 선임을 위한 새로운 전력강화위원회를 구성했다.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태국과 경기를 한 달 남짓 앞두고 있어 국내 감독을 정식 선임하는 방안이 검토됐으나 보다 신중한 선임 작업을 위해 황선홍 임시 감독에게 지휘봉을 맡겼다. 황 감독이 이끄는 대표팀은 태국과 이 연전을 일 승 일 무로 마무리했다. 태국과 두 경기를 마무리한 전력강화위원회는 다음 달 이 일 오전 열 시 전체회의를 열어 대표팀 감독 인선을 본격 논의한다. 위원회는 그간 소위원회를 열어 사령탑 후보군을 추려왔는데 스무 명이 넘는 외국인 감독이 지원한 것으로 알려졌다. 전체 회의에선 외국인 감독을 포함해 총 사에서 다섯 명 정도를 추려 논의할 계획이다. 정해성 신임 전력강화위원장은 전술적 역량을 시작으로 육성, 명분, 경력, 소통, 리더십, 인적 시스템, 성적을 낼 능력 등 총 여덟 가지의 선임 기준을 밝힌 바 있다. 삼. 아스널 팬들과 아르테타 감독은 그가 있을 때 안전하다고 느낀다. 파브레가스가 극찬한 엠에프는 누구? 과거 아스널에서 활약했던 세스크 파브레가스가 아스널 데클란 라이스를 칭찬했다. 스포츠 매체 스포츠 바이블은 이십구 일 한국 시간 세스크 파브레가스가 맨체스터 시티와 경기를 앞두고 완벽한 패키지를 지목했다 라고 보도했다. 파브레가스는 과거 아스널에서 활약했던 미드필더다. 파브레가스는 바르셀로나 라 마시아에서 성장한 뒤 출전 기회를 위해 이천삼 공사 시즌을 앞두고 아스널에 합류했다. 파브레가스는 아스널에서 여덟 시즌 동안 삼백삼 경기 오십칠 골 구십오 도움을 기록했다. 이후 바르셀로나, 첼시, 에이에스 모나코, 코모 천구백칠을 거친 뒤 축구화를 벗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턴 코모 천구백칠에서 B팀 감독과 일 군 감독 대행을 맡았고 현재는 코치로 활약 중이다.
파브레가스는 최근 한 팟캐스트에 출연해 아스널 미드필더 라이스를 극찬했다. 그는 라이스는 역동성, 피지컬, 지능, 성숙함 등 모든 것을 갖췄다. 내 생각엔 완벽한 미드필더다. 라고 설명했다. 이어서 라이스는 투 미드필더로 뛸 수 있고 혼자서도 중원 소화가 가능하다. 더 높은 위치에서도 활약할 수 있다. 매우 똑똑한 선수다. 자신의 한계를 알고 있어서 안심이 된다. 그를 보면 이 선수는 실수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라고 설명했다. 파브레가스는 맨시티와 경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겠다. 그렇지만 라이스는 책임감이 있고 믿을 수 있는 선수다. 특히 맨시티라는 최고의 팀을 상대할 때 중원에 좋은 기량을 가진 선수가 있다면 믿음을 준다. 라고 이야기했다. 또 내 생각엔 아스널 팬들과 미켈 아르테타 감독은 라이스가 있을 때 안전하다고 느낀다. 이는 팀의 매우 큰 장점이다. 라고 덧붙였다. 라이스는 이번 시즌을 앞두고 웨스트햄 유나이티드를 떠나 아스널에 합류했다. 아스널은 라이스를 영입하기 위해 무려 일억 오백만 파운드, 한화 약 천칠백팔십사억 원을 투자했다. 당시엔 너무 이적료가 과하다는 주장도 있었다. 라이스는 특유의 패스와 수비력으로 아스널 중원의 한자리를 차지하며 자신에 대한 불신을 종식시켰다. 아스널 유니폼을 입고 지금까지 삼십구 경기에 출전해 여섯 골 칠 도움을 기록했다. 한편 아스널은 오는 사월 일일 맨시티를 상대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삼십 라운드를 치른다. 현재 아스널은 승점 육십사 점으로 리그 선두, 맨시티는 승점 육십삼 점으로 리그 삼 위를 달리고 있다. 경기 결과에 따라 순위 변동은 물론이고 리그 우승 여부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